마스터 카드를 써야 되지 않겠니?
두 분 다 마스터들이랑 대결해보는 거는 어떨까?
예, 저는 무조건 씁니다. 예.
그럼 저희 팀에서도 마스터 카드를 쓰게 되면서 우리 김도원 도전자 그리고 이윤준 도전자가 마스터와 대결을 펼치는 걸로.
김도원 화이팅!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이제 종합 룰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김도원 선수 그리고 이재선 마스터와의 경기입니다. 자, 김도원 선수의 타격 감각이 상당히 날카로웠거든요. 방금 전 경기에서.
잘하는 애네, 그지?
살짝 어퍼 시도했던 김도원. 자, 적극적으로 이제 다리 기술도 한번 시도하고 있는 김도원 선수입니다.
윤준이가 힘들만 했겠어.
이거 딱 하고. 중앙으로 집중. 중앙으로, 중앙으로.
자, 흔들기에도 움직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김도원 선수인데요. 아, 지금 네.
잠깐.
요 부분이 잘 찢어지지 않아요?
그렇지, 여기 이마라. 이게 버팅이 나는 과정에서 이제 이마가 쉽게 찢어지는데 다행히 크게 찢어진 것 같진 않네요.
네.
남은 시간 57초. 자, 경기가 재개됐습니다. 김도원 선수.
보통은 반창고를 붙이고서 시작을 하지는 않는데요.
네.
기량을 보기 위함이기 때문에 확실히.
자, 김도원 선수의 움직임이 좀 더 날카로워지고 있습니다.
빨라졌죠.
네. 적극적으로 inside leg kick. 김도원. 자, 안쪽으로 허벅지 한번 시도해봤었습니다만.
센스가 있는데.
아, 연이어서 패스가 올라오면서 세 개의 패스로 경기가 마감이 됐습니다.
우리 마스터하고 좀 대결을 펼쳐봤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예.
이윤준 선수를 할 때는 좀 몸도 덜 풀렸다 해야 되나? 긴장도 많이 하고 몸이 무거웠는데 좀 더 편안하게 하자는 마음에서 했는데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맞췄던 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3패스로 합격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치료 잘 받으세요.
네, 알겠습니다.